안녕하세요. 유영경입니다. <coughs> 간암과 간이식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간이식이 간암 치료에 이제 확실히 정립되기 전에는 주로 이제 간암에 대한 간이식은 굉장히 진행된 간암에 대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절제 불가능한 그런 환자들에 대해서 간이식을 이렇게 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재발을 많이 해서 이게 너무 진행된 간암한테는 간이식하는 것이 좋지 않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최근에는 이제 좀 초기 단계의 간암의 간이식을 이제 주로 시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간의 이 암의 크기가 5cm 미만이고 이거나 아니면 여러 개 있다 하더라도 그 제일 큰 것이 한 3cm가 넘지 않고, 또 간 문맥이라든지 또는 간 정맥이라는 그런 큰 그 간의 혈관에 침범이 되어 있지 않으면 간이식을 권유하게 되죠. 그보다 조금 진행한 경우는 이제 재발을 많이 하게 한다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간암의 간 이식을 이렇게 하는 권하는 이 이유는 재발 문제뿐만 아니라 간암은 대부분 한 80% 가까이에서 간 경화된 그런 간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간암의 진행 정도도 상당히 문제이지만 간 경화 자체가 자꾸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급속도로 나빠질 그럴 위험이 있는 분들은 간암이 굉장히 작고 그것이 다른 치료로서 간 기능이 유지된다면 할 수 있는 그런 이 상황이라도 간 기능이 나쁠 때는 간경화 때문에 그때는 간 기능도 좋게 하고 간암도 치료하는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간이식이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